안녕하세요, 도징징입니다. 오늘은 조금 평소와 다르게 시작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짜잔, 저 백신 맞았습니다. 백신을 맞아가지고 한 며칠, 하루 이틀 정도는 휴식을 취하라고 해가지고 오늘 좀 휴식을 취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영상은 못 참지! 그래서 오늘은 백신을 맞았는데도 몸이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아프다고 핑계를 대서 우리 후배들한테 오늘 보호자 좀 시켜보려고 합니다. 그냥 아프다고 그냥 연기한 다음에 와서 그냥 일 시켜먹는 거예요. 정경팔입니다.
안 됩니다.
<laughs> 뭐가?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아까 백신을 맞고 왔어.
네.
아, 근데 지금 몸에 열도 올라오고 지금 팔도 뻥을 움직이지 못해. 혼자서 못 움직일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보호자 좀 해주면 안 되냐 오늘?
어허, 혼자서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기 힘든 거네요? 계속 그럼 집에만 있어야 되는 거네요?
한 하루 이틀 정도는.
아무것도 못하겠네.
뭐 어쩌라는 거야? 와달라고.
지금 저기 회의하고 있어요. 아쉽게도 오늘은 좀 힘들 것 같네요.
왜 좀 신나 보이냐 넌?
아, 뭐가 신나요? 아, 선배님, 아.
아, 네 목소리가 너무 들떠 보이잖아.
아, 뭐가 하나 들떠요? 우후! 아니, 뭐가 들떠요?
아니.
지금 기분 하나도 안 좋아. 유후!
<laughs> 너는 백신 끝나면 보자. 넌 뒤졌다.
유후! 까치산 휴가다!
오진영.
예수님.
내가 지금 백신을 맞았는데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근데 와서 우리 집에서 보호자 좀 네가 해.
안 됩니다.
아니, 말 안 끝났어.
아, 안 됩니다.
아, 말이 안 끝났다니까.
아니요, 안 된다고요.
아, 근데 무슨 말을 할 줄 알고 안 된다는 거야?
아무튼 안 됩니다.
사실 내가 너 밥 사주려고 했는데 네가 안 된다고 했다.
그래도 안 됩니다.
오잉? 너 내가 백신 나오면 넌 보자. 넌 뒤졌다.
아, 그러면 백신 나올 때까지 합니다.
맞아.
안 됩니다.
뭘 안 돼?
저 지금 호주예요, 호주.
아니, 네가 뭘 호주야.
호주 가는 비행기 탔어요, 지금. 호주 갔다가 내일 또 러시아 가야 돼요.
내가 너 오늘 소고기 살라고 했던 거야.
진짜요?
그래.
아, 그래도 안 돼요.
아니. <laughs>
여보세요.
어디야?
집 싫어.
야, 아니, 내가 백신을 맞았어. 근데 몸이 지금 너무 안 좋아. 와서 오늘 보호자 좀 해주면 안 되냐?
알았어.
어, 진짜?
내 목소리가 살아나?
아니야. 아, 나 너무 아파.
알았어, 양심하고 갈게요.
어, 고마워.
네.
아, 888. 아, 88. 아, 아파. 아, 아파. 하나도 안 아파. 이제 창규가 온다고 하니까 오늘 창규 한번 부려먹겠습니다. 아, 야, 죽겠다, 야.
죽어가네. 아파?
열 올라오고 뻐근하고. 와줘서 고맙다, 야. 아, 미안한데 물 좀 한 잔만 떨어주면 안 되냐? 고맙다.
어디가?
아, 청소 좀 하게. 아, 집에 쉴 때 청소 좀 하게.
아, 뭐 아픈데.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게.
아니야, 그냥 있어, 그냥 있어. 아, 아니, 하지 마.
아, 누워.
아, 진선이 죽어. 아이고, 나 죽어.
이게 나약하냐? 이거 빨면 돼?
아, 빨래통에 넣어줘. 거실도 한번 청소해. 내가 설거지, 이것만 해. 내가 설거지 할게.
아, 내가 할게.
아니야, 설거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요. 짜잔. 아이고, 나 죽어. 아이고, 징징이 죽어. 고맙다, 야. 그거 미안한데 저기 쓰레기도 좀 치워주면 좋겠다.
나갈 때 버리지?
빨래 돌리는 거 아나?
어어.
너무 힘들어. 그 색깔별로 빨아야 돼. 아이고, 아이고, 진선이 죽어.
이렇게 아파?
아, 설거지랑 청소 빨래는 됐나?
어.
아, 좀 쉬어 이제.
나 청소기 좀 돌릴게.
청소기 돌린다고?
어.
그걸까지 없어. 그냥 큰 것만 치우면 되는데.
아니야, 이 먼지가 없어야 돼.
그래? 멍청한 놈. 인생은 그래도 착하게 살면 돼. 아이고, 아, 고마워.
어, 다 했어.
아, 너무 고마워. 밥 먹었냐?
밥 먹을까?
내가 밥 사줄게.
아니야, 지금 아플 때 배달 시켜 먹으면 안 돼.
아니야, 내가 밥 사줄게.
내가 그냥 해줄게.
밥을 해준다고?
뭐 먹고 싶은데?
나 삼겹살.
삼겹살?
아, 나 삼겹살 먹고 싶은데. 아, 나 삼겹살 살게. 그냥 주문해.
아플 때 배달 음식 먹으면 안 돼. 조미료 너무 들어가서 안 좋아.
삼겹살 사온다고? 아니요. 아니, 그거 못 사면 돼.
아니.
그냥 사면 돼.
삼겹살만?
또 뭐, 딴 것도 좋지.
한번 갔다 올게.
왜 그래? 미안했는데?
갔다 올게.
아, 고마워.
어.
어. <laughs> 병신 같은. 이래서 사람은 머리 먹고 나 잔머리를 굴려야 됩니다. 올 때까지 게임해야지.
여기에 전화가 울렸어요.
아유.
삼겹살.
아, 야, 고맙다, 야. 국산이야?
아니, 독일.
삼겹살은 국산이 맛있는데.
누워. 때리기 전에.
고기 국산 먹어야 되는데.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소중하게 대해줘.
아, 왜.
국산이 맛있는데.
아씨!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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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씨벌탱 독일산을 사왔네? 국산을 사와야 되는데. 야, 어쨌든 고맙다, 야.
근데 그거 있어. 돼지고기 코로나 걸렸을 때 어디서 돼지고기 먹었는데 그 사람들 돼지고기가 뭐 영향이 있나 봐.
아, 그래? 지랄하네. 그냥 먹고 싶은 건데. 아유, 아이고, 나 죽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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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어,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파.
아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다 나왔어. 난 참깨야, 일로 와봐.
왜?
미안한데 불닭볶음면도 하나만 끓여주라.
어? 아플 때 밀가루 먹으면 안 돼.
아, 아,
아씨, 먹어. 씨, 아픈데 불닭을 왜 쳐먹어?
와.
뭐 찍어?
아, 나 아픈 것 좀 남기려고. 우리 구독자분들 보라고.
창규야, 박창규, 부탁 하나만. 뭐 커피 먹고 싶어.
배달시켜.
배달비도 있고 너무 오래 걸리잖아. 오래 걸려.
빨리 와.
요 앞에 있어, 우리 집. 내가 좀만 내려가면.
그 요 앞에가 차 타고 가, 요 앞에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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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나오면 보자. 찍어볼 거야, 진짜 이거.
이거만 해줘.
누워있어?
고마워.
됐어요. 부탁할게. 네.
이 새끼 가는 거 맞아? 그냥 안 갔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차 있네. 저 새끼도 잔머리 쓰네. 안 갔네, 이 새끼. 왜 안 가? 나 아파.
왜 나왔어?
아니, 네가 안 가잖아.
아, 빨리 들어가.
뭐 보고 있었어?
아, 그냥. 아, 배달했어.
커피 먹고 싶다고.
금방 와.
배달비도 비싸고 시간도 오래 걸리잖아.
아, 들어가라고.
생각을 해봐. 아니, 너 백신 맞을 때 내가 안 도와줄 것 같아?
아프잖아. 어.
아니야, 난 도와줘.
알았어. 그럼 들어가. 들어가면 돼.
알았어, 가줘.
어.
어.
동글 시동.
제가 장담하는데 저 새끼 절대 안 가요. 이럴 줄 알았다. 시동 왜 꺼? 어?
아니, 갈라고.
<laughs> 시동 왜 꺼?
아니, 갈라고. 잠깐 꺼졌어.
해야지.
차가 중고차라서 잠깐.
아, 그래? 차 바꿔야겠다, 야. 갔다 와.
갈게.
어, 여기 있을게.
이불 덮으라고.
야, 고맙다, 야. 아, 진짜 고맙다. 아. 빨대 좀 꽂아줘.
아씨.
고맙다. 뭐?
돈 줘.
뭐? 돈 다 나오면 줄게.
아, 돈 줘.
아, 이거 얼마 한다고 다 나오면 줄게.
커피 한 잔에 5,000원이야.
아, 허리야, 허리까지 온다. 아.
뭐해?
현재 빨리 보내줘야 되는데 어떡해.
누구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니야, 이건 내가 할게. 이거 네 일인데 네가 왜 해. 아, 열 올라와.
지랄.
갑자기 근육통.
나봐.
아니요. 아니야, 되는데, 아. 역시 사람은 머리를 굴려야 됩니다. 모두 저한테 배우세요.